하나님의 어, 특별 역사 속으로 어, 오늘 어, 본문에 보면은 어, 그게 나와 있습니다. 에, 급하고 강한 바람. 그래서 그리고 또 마치 불의 해처럼 불. 어, 이런 역사들이 어, 이번 한 주에 또 어, 유월 달에 어, 일어나기를 또 간절히 기도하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 약 육 개월 동안 끌고 왔던 어, 우리 성전 건축 시작이 어, 허가가 이번 주에 아마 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또 둘째 주에는 어, 이렇게 에, 일 층에 시설을 할 수 있는 계약을 하게 되고 리모델링 계약을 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어, 이제 또 이달 말에는 어, 잔금을 또 지불해야 되는 어, 이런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특별 역사 속으로 우리를 불렀고 또 하나님은 어, 분명히 문을 여시고 어, 정말 이유 있는 교회에 또 이 교회가 앞으로 해야 될 많은 전도와 선교사 있기 때문에 반드시 문을 여실 것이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오늘 예배의 축복을 편안하게 누리시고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여러분 어, 어제 뭐 이렇게 새벽에 어떻게, 어제 오늘이네요. 어떻게 보냈습니까? 어, 저는 새벽에 어, 이렇게 축구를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어, 여러분 무슨 축구 있는 것도 모르죠? 아십니까? 어, 유럽 이렇게 프로 챔피언십 있었어요. 어, 거기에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어, 우리 축구 선수 손흥민이가 어, 이렇게 토트넘, 토트넘 이 소속을 해서 어, 이렇게 어, 결승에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을 응원하기 위해서 제가 본 건 아니고요. 어, 사실은 어, 그런 어, 중요한 이렇게 결승전에 어, 정말 유럽 전체의 프로들, 이 프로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게임을 할까? 그걸 갖다가 좀, 어, 그 긴박한 그 부분들을 좀 보고 싶었어요. 네 시에 이렇게 시계를 맞춰놓고 일어나서 봤어요. 다 끝까지. 어, 제가 그걸 보면서 뭘 느꼈냐, 이기고 지고, 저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게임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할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다니까요. 최고의 프로들이니까요. 벨들 중에 벨들이 모여갖고 축구를 했으니까요.
어, 제가 많은 축구 이렇게 게임을 보고 이렇게 보면서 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이 양반들은 굉장히 정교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은 거잖아요. 표현하자면 한마디로 딱 표현하니까 정교한 거잖아요. 정말 한수, 한시도 이렇게 방심 딱 하면 바로 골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요. 어, 이렇게 정말 골 이렇게 엮는 부분도 너무나 이렇게 정말 정교하게 들어가요. 뭐 이렇게 뭐 골 한 넣는 것도 뭐 골대 좀 있으면 뻥뻥 차고 안 하더라니까요. 뭐 장거리에서도 이렇게 막 쏴도 굉장히 정교하게 아슬아슬하게 해가지고 빠져나가는 거 있잖아요. 아니면 그렇게 들어가고요. 야, 참 대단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정교한 인생, 어떤 인생인가 하니까 영적으로, 어, 영적으로 그릇이 이렇게 준비가 되면은, 어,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손흥민이 몸값이 천육백억 원입니다. 손흥민을 데려가려고 하면은 천육백억 원을 지불해야 데려갈 수 있어요. 이만큼 대단합니다. 그게 사실은 모든 돈들이 다 따라가고요. 인기 따라가고요. 사람 따라가고요. 그 뭐, 그 구경하려고요. 전 세계에서요. 움직이고 막 그럽니다. 그게 성경에는 그런 인물이 없을까 보니까 어마어마한 인물이 있더라니까요. 그게 성경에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 보니까 아니 노예로 가가 있었는데 어느 날 바로 앞에 딱 서게 되잖아요. 그런데 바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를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이랬다니까. 어느 날 노예였는데 이 언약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원래 이 언약의 비밀을 요셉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 십일 절에 이걸 가지고 있었어요. 이러다 보니까 요셉에게 어떤 축복이 따라왔는가 하니까 환경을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 있잖아요. 아니 노예였는데요. 아니 저 시간표가 되니까 바로요 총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해서 완전히 사람을 움직일 수 있는 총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니보다 나은 거는 요 왕 의자밖에 없다 이랬다. 그리고 어, 애굽이라 하는 이 나라의 경제를 전부 다 움직였습니다.
자, 이만하면 돼 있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축복을 사실은 다 받은 사람들. 그래서 사실은 저와 여러분을 불러가지고 영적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주역으로, 주인공으로 우리를 부른 겁니다. 영적 세계 알면은 육신적으로는 전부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영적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전도자이십니다. 그래서 인사만 할 게 아니라 정말 어, 저와 여러분이 영적 그릇이 준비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는 어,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가만히 보면요, 이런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이 요셉처럼 특별 역사 속으로 들어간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특별 역사 증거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특징이 하나 있으면은 전부 다 뭐 했냐, 이걸 했습니다. 언약을 전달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아브라함 보니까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이 언약을 누렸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특별 역사가 일어났는데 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가병 삼백십팔 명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붙인 거예요. 어, 아브라함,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 짐승일까요? 사람일까요? 우리 렘넌트 한번 물어봅시다. 짐승일까요? 사람일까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이요, 짐승이 아니고 사람이에요. 누구하고 똑같은 사람일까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 이 사람이요, 조카 롯하고 맨날 분쟁하고 거기에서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몸부림치다가 안 되니까 다 포기해버렸다니까요. 포기하면서 잡은 게 언약입니다. 오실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오시는 메시아가 내 문제를 해결하시겠구나 이렇게 깨달았는데 하나님은 하늘의 문을 열어버린 겁니다. 출애굽기 두 번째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모세입니다. 평생을 자기가 이겨보려고 하다가요, 승리할 거라고요. 스스로 해보려고요. 몸부림쳤는데 안 되잖아요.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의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메시아 오시면은 피를 흘리는데 피 제사를 내가 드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그거 말씀을 하나님 받아가지고 나가는데 이 역사 일어난 거예요. 어느 정도 축복을 했느냐? 이제는 여호와의 구원을 봐라. 홍해 앞에서 그랬다니까요. 근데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완전한 승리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적에서 완전히 빠져나왔습니다. 거기에 있던 모세를 따랐던 사람들은 굉장히 방황했는데 사실은 모세를 높이 들어가지고 사용해버린 거잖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시는지 그때부터 해서 백성들이 모세를 따랐다고 했습니다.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이 지식 많은 이 바울을 불러가지고 복음 알게 해가지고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도록요. 어느 정도로 했는가 하니까 저 로마도 보아야 하려 했다니까요. 그래가지고요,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에 삼십일 절에 보니까 저 로마까지 닦아가 있는 거 보세요. 거기 가서도요 복음 전하는 거 보세요. 어, 이 축복을 찾기를 바랍니다. 어, 성경에는 그냥 재미있는 책이 아니고요, 반드시 성취될 언약의 책입니다. 그래서 이걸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하늘 모든 문들을 여십니다. 꼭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 해야 되는가 하니까 일차적으로 한 십 년 동안 뭐 했냐? 언약의 공동체를 만들어 왔다. 이거 한 거예요. 십 년 동안 딱 초리 불면은 끊임없이 뭐 했냐? 언약. 예, 너는 복이다. 복음, 복음 깨달은 사람은 전부 다 복의 근원이 되는 겁니다. 복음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조건 없이 문을 여시는 것이다. 언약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뭐냐? 어, 밥 사주고 뭐 이렇게 나를 좋아하고 그래가지고요 공동체 되는 게 아닙니다. 복음으로 언약으로 공동체 될 때에 하나님의 모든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 이 축복 속에 있는 교회를 그 누구도 이렇게 어, 무너뜨릴 수 없는 겁니다. 맞잖아요. 어떤 흑암의 세력이 들어와도 우리는 다 물리치는 것이고, 어떤 이단의 세력이 들어와도 다 물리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종교 현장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평에 그 청광교회 세워져 있는 겁니다. 가평에 그 종교 현장 살리려고. 앞으로 어 정말 일어나는 많은 저주와 재앙지대를 살리는 그런 종교 현장을 살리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우뚝우뚝 세워갈 겁니다. 거기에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불렀냐? 주역으로 불렀다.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것이다. 그래서 언약 붙잡을 때 문 여신다. 여기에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것이 언약의 공동체다. 두 번째입니다. 어, 성경에는 보면은 언약 붙잡은 자들이 어려움이 올 때 계속해서 뭐했냐? 집중기도했습니다.
어, 이 집중기도는 단순한 어, 이렇게 기도가 아닙니다. 언약을 붙잡고 집중기도를 한 겁니다. 언약을 붙잡고 집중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문들을 여셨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본문에는 사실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가지고 집중한 겁니다. 일 장 십사 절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걸 가지고 집중한 거라니까요. 이 멤버들이 이 집중할 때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역사를 이뤘습니다. 오늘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어, 우리는 그냥 시간이 돼가지고 이렇게 성전 건축 완공을 이렇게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어, 사실은 일 층에 어, 우리가 주간보호센터 이, 이 시, 시설을 지금 유월 달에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고요. 어, 그리고 삼 층에 방과후 학교를 이렇게 그게 증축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데 이게요, 유월 달에 우리가요, 시간표가 한 겁니다. 계속 이렇게 진행 오다가 이번에 이 초에 허가 납니다. 어, 허가가 나면은 우리는 또 이렇게 중요한 이 계약을 해가지고 어, 시설을 하게 되고, 또 어, 완공이 되는 어, 말쯤에는 또 잔금을 또 마무리해야 되고, 아, 이런 중요한 흐름 속에 어, 저와 여러분이 집중 기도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 문을 여실 것인데 우리가 붙잡고 있는 말씀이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우리를 단련시켜 가지고 정금같이 나올 수 있는 교회로 세우기 위해 가지고 중요한 시스템 발판을 까는 겁니다. 우리가 이 복지가 아니라 정말 전도 복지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시스템으로, 그리고 우리 후대들은 그냥 애들 밥 주고 봐주는 게 아니라 한 시대에 이삼칠 나라를 살려갈 수 있는 그런 렘넌트를 세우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꼭 기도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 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찾고 구하고 두드리면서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찾아내는 그 축복 속에 저와 여러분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빨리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기도 시스템을 세우라는 겁니다. 기도하고 기도 시스템하고는 다른 겁니다. 기도 시스템은 조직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나를 살리는 이 기도의 시스템, 교회를 살리는 기도의 시스템, 현장을 살리는 기도의 시스템, 그리고 현장을 살리는 기도의 시스템. 어, 저는 아침 일어나면 다 기도합니다. 한 시간 정도 기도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나오면 계속 무시로 기도합니다. 이게 정시 무시로, 그리고 어떤 문제가 갈등이 오면 집중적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대해서는 한 삼십 분 동안 또 이렇게 누워서 꿈을 꿉니다. 이렇게 깊은 기도를 합니다. 이게 제 기도의 시스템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내가 몸이 안 좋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내 몸을 좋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됩니다. 어, 저는 그렇게 만들었어요. 아침 일어나면요, 아침을 누가 준비하냐? 대부분 제가 준비합니다. 왜냐니까 밥 안 먹으려고. 아침 일어나가지고 고구마 구워가지고 고구마 조그만 하나, 그리고 계란 하나, 계란도 제가 그냥 잘 삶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사과 반쪽, 그 다음에 이 야채, 예, 도마도 이렇게 또 먹고, 그리고 견과류 이렇게 한 다섯 개 먹고. 이게요, 제 아침이에요. 제가 건강을 이렇게 딱 지키기 위해 가지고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아니, 목사가 뭐 살들이 아프다 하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요, 건강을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그리고요, 이게 뭐 라면이다 뭐다 뭐 이런 걸 함부로 안 먹습니다. 어, 제가 요즘 얼마나, 얼마만큼 그렇게 하는 거 하니까 계란을 먹는 것도 이렇게 딱 먹을 때에 소금에 찍으면 그것도 안 먹어요, 요즘요. 그러니까요, 김치는요, 거의 조금만 먹습니다. 조금 먹어요. 그래서 김치 담지 마라 그래요. 근데 그 뭐가 아까워서 그런지 뭐 어쨌든 뭐 서울에서 그런지 김치를 많이 담아요. 담고 사고 뭐 이러는데 김치 잘 안 먹어요. 어, 왜 그런 게 그 짜은 게 있어서 그래요. 이게 조금만 먹어요, 제가. 이렇게 딱 하니까요, 어느 날 몸이요, 이렇게 청년의 몸이 막 됐어요. 이번에 검사를 딱 해보니까 어, 이게 뭐 폐다, 그 다음에 위다, 그 다음에 심장, 신장, 대장, 이 전부 뭐 다 검사했는데요. 정말 깔끔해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여기 관리해야 돼요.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시스템을 만들면은 우리는 기도의 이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결과를. 어, 확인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는지, 정말 요셉에게, 요셉에게 붙였던 이 축복이 어떻게 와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움직였는지. 분명히 움직이게 돼 있거든요. 왜냐? 영적 세계 알면은 이 세상의 육신적인 세상은 따라오는 겁니다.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with, 그리고 oneness, 우리 성도와 함께하는 oneness, 정말 임마누엘 이 축복, 기도의 공동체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에 흑암 저주의 세력들은 전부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공동체 어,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만나가지고 이게 뭐 기도하는 이런 부분들을요, 굉장히요 편안하게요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좀 어려움에 있다, 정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이렇게 서로가요 포럼도 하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기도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되면은 여러분이 꼭 이제 평생을 놓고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정말 우리 교회도 십삼 년 동안 오는 동안에 가장 중요한 시간표를 맞이한 것처럼 우리의 삶을 어, 이렇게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죽음을 두고 정리하라 이 말이 아니고요. 이 오해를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미래를 놓고 우리 과거를 보면서 우리 현재를 인도받으면서 미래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을 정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 그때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뭔가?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해요. 이게 신앙의 본질입니다. 모세가 이 성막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 어, 이렇게 중심으로 해가지고 장막을요 전부 다 이 성막을 따라가도록 이렇게요 지도를 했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니까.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장막은 집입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의 언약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신앙을 갖다가 이렇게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런 시스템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오늘 그렇게 될 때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이 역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꼭 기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복음만 말하는 전도운동입니다. 그냥 전도운동 아니고 복음 말하는, 복음만 말하는 전도운동을 하는 교회다. 그리고 그냥 전도운동도 아니고 전도가 되어지는 이런 우리가 전도 시스템을 깔아야 됩니다. 그 여러분 이렇게 교회를요 우리가 모시고 오잖아요. 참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그거는 전도가 아니다. 교회로 인도한 거지. 우리 인생이 왜 문제가 왔고 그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운명과 사주팔자에서 빠져나오는 답을 우리가 줄 수 있냐 없냐는 거예요. 이것을 갖다가 우리가 받아가지고 사실은 말씀을 전해가지고 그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는 역할을 누가 하냐? 저와 여러분이 하는 거다 이 말입니다. 어, 꼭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저와 여러분은 축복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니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이거 걱정하고 저거 걱정하고요, 그래 할 필요 없습니다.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비교의식하고 거기에서 완전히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최고의 계획 속으로, 언약 속으로, 언약 위를 걸어가는 사람으로, 그게 언약의 여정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를 통해서 언약을 전달하는 겁니다. 언약 전달 운동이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한 시대의 렘넌트로 세워가는 겁니다. 어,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는 영어로 하면은 렘넌트입니다. 그루터기, 어, 이렇게 흩어진 자 똑같은 말인데 영어로 할 때 렘넌트가 됩니다. 어, 이 중요한 시간표에 저와 여러분을 불러서 기도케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처럼 전부 다 이렇게 어려움 당해가지고 망해가지고 그리고 병 걸려가지고 복음 예수는 그리스도나 이렇게 깨달아 안 된다니까요. 왜냐하면 너무 시간이요 금방 지나가 버려요. 우리 후대들은요 복음을 많이 듣고 누리다가요 어떤 문제가 오면은 그렇구나, 이게 지금 어둠의 세력이구나, 이 어둠의 세력에서 우리가 건져내기 위해서 이렇게 복음을 미리 주셨구나, 이 어둠의 세력을 돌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구나, 그리스도를 주셨구나, 그 어떤 어려움이 올 때 이걸 돌파할 수 있는, 도전할 수 있는 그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이렇게 깨달아 줄 수 있도록. 아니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의 후대들이요, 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요, 오이시디 국가 아시잖아요? 이 잘 사는 나라요. 우리나라 거기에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에서 청소년 자살률이요 일 위입니다. 어, 저는 그 배경이 무서워요. 청, 오이시디 중에 이 자살률, 어른 자살률 이 위가 한국입니다. 아니 어른 자살률 이 위가 한국인데, 어, 우리 이렇게 후대들이 이렇게 자살할 수밖에 없는 영적 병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지난주도 보니까 뭐 어느 뭐 가수가 뭐 유명한 건 몰랐나 찾아봤는데 구하라고 뭐 구하라 뭐 이름이 구하라라. 그래 구하라가 자살 시도를 했어. 그러니까 구하라를 구하라 <laughs> 이래가지고 나 우습더라니까요. 그 구하라를 구하라라고 해놨어. 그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 마치 구해서 그 참 다행이죠. 이렇게요 자살 이게요 인기인들요 연예인들이요 툭 하면 자살해요. 심지어 어떤요 비공식적으로 이야기해놨는데 보니까요 우리 연예인들 한 만 명 된대요. 만 명 되는데 거의 뭐 이렇게 뭐 비공식적으로 하루에 뭐 한 명꼴 이렇게요 어려움 당한대요. 자살이 시달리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에요 이게. 아니 돈 있고 인기 있는데 왜 그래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겁니다. 이삼칠 나라를 살려가는 그런 주역 교회로 이삼칠 살리는 운동으로 우리 교회를 최종적으로 부른 겁니다. 아, 이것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세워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이 축복을 찾아야 됩니다. 어, 기도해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대충 잘 먹고 살다가 편안하게 살다 생각하지 말고요. 어, 제가 이렇게 해외에 강의를 하러 갈 때에 꼭 한 번씩 따라 나서가지고 거기 가서 어, 이렇게 강의도 좀 들으시고 또 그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한 나라를 품고 남은 생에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늘 집에서 우리 여자분들 밥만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요. 그러면 뭐가 되죠? 밥순이 됩니다. 그러지 말고 전부 복음 가지고 나가기만 하면 뭐가 된다고요? 전도자 됩니다. 남은 생에 전도자로 살기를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남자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우리가 일만 하면은 먹고 살기 위해서 가정 살기 일만 하면은 뭡니까 이게? 일꾼이에요. 그냥 복음의 일꾼도 아니고 그냥 일꾼이야. 다르게 표현하면 이게 이 비참한 일이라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복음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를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전도와 선교와 우리 후대를 놓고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여기에 주역으로 우리를 불렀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실 겁니다. 우리는 힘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파송하시고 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무너뜨리시고, 그러니까 우리가요 생각과 마음이요 다 이 복음 안에서 지켜지기만 하면은 하나님은 오늘 당장이라도 문을 여십니다. 우리 교회의 성전 건축은 걱정하지 말아라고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언약 때문에 문을 여실 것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하나님이 문을 안 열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안 하면 돼요. 누가 손해입니까? 하나님 손해입니다. 그렇잖아요. 아무 걱정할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제가 쭉 육 개월 동안 오는 동안에 왜 문을 안 열고 이렇게 자꾸 서류가 반려되고 했을까 해보니까 아, 우리의 기도하라고. 맞잖아요. 그리고 완벽하게 문을 여시기 위해서는 하나님도 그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시간표. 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습니다. 이번 유월 달에는 정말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일어나고 여기에 우리 모두의 기도를 담아서 하나님의 그 역사 속에 전능하신 성부 하나님의 그 역사 속으로, 복음의 그 능력 되시는 그리스도의 그 능력 속으로, 성령님의 그 역사 속으로, 성삼위 하나님의 그 역사라고 합니다. 이 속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 하심의 후대들 앞에 모두가 증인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 이번 달 한 달 기대됩니다. 이렇게 기도합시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이 주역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을 꺾어주시고 정말 성전 건축 완공의 그 역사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일 때문에 세워진 우리 중직자님들, 산업인들 한 명 한 명을 정말 불꽃같이 지키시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역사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의 기도 속에 하나님이 하심에 증인될 수 있도록 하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막고 있는 모든 어둠의 세력들을 무너뜨려 주옵소서. 우리의 후대들이 함께 예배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이삼칠 나라를 앞으로 살려가는 글로벌 인재요, 영적 세계에, 영적 세계를 움직이는 전도자들로 하나님 삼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연약함을 넘어설 수 있도록 영적인 힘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